Dissolved Air Flotation. 그래서 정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은 시설 부지 면적을 축소시킬 수가 있고 설치 면적을 작게 할 수가 있고 어, 신속한 정상 운전이 가능하고 조류 제거 효율이 크고 냄새가 뭐, 어, 우리가 제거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그래서 하수 처리와 관련된 것 같은데요. 그 높은 압력으로 물의 공기를 충분히 융해시켜서 처리하고자 할 때 원수에 주입시키면 수중에서 다시 감압된 물은 과포된 만큼의 공기가 미산기포로 형성돼서 처리수 중에 플러그와 결합하고 이 기포 플러그 결합체가 빠르게 수중에서 수표면으로 상승해서 고액 분리가 달성되는 수처리 공정이다. 예, 그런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있는데요. 음, 요거는 하지 마세요. 이게 답이 문제가 나왔으니까 답은 내가 여기다 적어놨는데요. 정수처리 공정의 중력식 침전지 대체, 그 다음에 총인 제거, 그 다음에 하천 호소수의 조류 처리 공정, 요런 데다 이제 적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. 이런 문제는 안 해도 돼요. 예, 내가 알려준 문제만 해도 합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. 어.